음. 음. 야! 맛있다! <laughs> 먹기는 좀 부분. 입이 너무 까매지는데요? 웃어주실 수 있냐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잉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인기 많은, 저는 이제 잘 모르다가 안성재 셰프님이 만든 두쫀쿠 통해가지고 알게 됐는데, 뭔가 그 뒤로 두쫀쿠, 두쫀쿠, 두쫀쿠라는 그 어감 자체가 입에 붙었는지 저 게임할 때도 그냥 뭔가 마음속으로 두쫀쿠, 두쫀쿠 이렇게 생각이 나고, 아, <laughs> 두바이 퍼석강정 보고 약간 오히려 진짜 두쫀쿠가 먹고 싶어진 거야. 그렇게 애기가 좋아하는데 그걸 안 만들어줬잖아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그게 맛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두바이 쫀득쿠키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진짜 나는 가격 보고 진짜 좀 깜짝 놀랐어. 오늘 제가 두바이 쫀득쿠키 뭐 파생된 제품들 거진 십만 원치를 사왔는데 먹으면서 뭐 알려드리긴 하겠지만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저는 참고로 지금 이제 엽떡을 먹고 왔는데 가장 단 거를 먹기 좋은 시간 바로 지금이거든요. 나 진짜 오늘 이거 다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 와서 잠방 때릴지도 몰라요. 일단은 어이 먹어! 일단은 어이 먹어! <laughs> 뭐하노? 아, 꾸꾸 지금 이 상자 때문에 온 건가 봐? 이거 들어가려고 왔네. 야, 꾸꾸야. 이따 줄게. 일단 두바이 어쩌고 제품이 무서운 속도로 증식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알고 있는, 시영씨도 알고 있는 바로 두바이 쫀득쿠키 오리지널 버전 같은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하나에 팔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조그만하죠. 그냥 제 손바닥만한 되게 조그만 건데 국밥 한 그릇 가격인 거예요. 두바이 쫀득쿠키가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자, 일단 겉에는 코코아 파우더 가루, 초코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엄청 묻어있고 몰랑몰랑해요 지금. 우와! 만드기 같은 느낌 나. 만드기 알죠? 옛날에 안에 밀가루 들어있는 그 만드기 느낌이에요 완전. 먹어볼게요. 음? 아니 근데 이걸 여자들이 좋아한다고요? 입술 이렇게 되는데? 아니 밖에서 먹기가 힘든데 이거? 아, 원래는 좀 더 작아요. 아, 제가 큰 거 산 거예요. 아, 원래는 요거보다는 좀 더 작아서 약간 오물조물 아마마 이렇게 먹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제가 어쩐지 좀 크다 했어요. 조금 더 작은 버전도 있긴 합니다. 일단 그거 먹어볼 건데, 근데 일단은 생각보다는 살이 덜 찔 것 같다는 느낌. 아, 안에 게 생각보다 덜 달아요. 약간 고소한 느낌? 피스타치오 뭐 약간 그런 스프레드 아니야? 의외로 바깥이 달고 안에는 고소한 맛이랑 살짝 달짝지근한 맛? 그런 정도의 느낌? 나쁘진 않은데 뭐 음. 아, 나쁘지 않은데 이거 너무 커다래가지고 무슨 소 여물 씹는 기분이 살짝 들어요. 이게 식감이 질긴 건 아닌데 여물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이런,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너무 많아서. 다 먹으면 안 되겠는데? 어, 근데 맛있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먹었겠죠? 이게 뭐지? 하면서 다 먹게 되는 그런 맛인데 아직까지는 약간 몇 번 더 만나봐야 될 것 같은 첫 만남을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 뭐 맛은 나쁘지 않은데 계속 팔천 원이라는 게 머릿속에서 아, 팔천 원, 아, 팔천 원 이렇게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은. 물론 원가가 비싸니까 비싸겠지만. 요것도 다른 두바이 쫀득쿠키. 요건 더 조그맣고 요건 육천오백 원이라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더 싸죠? 어, 요것도 그 만드기 같은 질감이에요. 만드기 질감.
부자다.
그죠? 두쫀쿠 먹는 걸로 약간 부자인 거 막 티내고 권력 있다 이렇게 한다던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보단 아깝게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얘는 약간 초코에서 커피 맛 같은 게 나는데? 헤이즐넛 뭐 이런 거 넣은 것 같아.
우정잉 씨 천오백 원에 맛 차이가 납니까?
아, 나긴 납니다. 나긴 나요. 자꾸 녹여서 먹으라 해서 그럼 이거 전자레인지를 살짝 돌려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맛없지.
엄청 부들부들해졌어. 많이 많이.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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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다! <laughs>
천국의 맛입니까?
아, 쫀득합니다! 이게 두바이 쫀득 쿠키네요. 음. <laughs> 음. 먹기는 좀 부분. 입이 너무 까매지는데요? 웃어주실 수 있냐고요? <laughs> 이건 무슨 엄마 제 흙 먹어잖아. 손도 그렇고. 놀이터에서 소꿉놀이 한답시고 흙 뭉쳐가지고 풀로다가 데코한 거 그거 진짜 먹은 사람이지 이게 뭐야.
두쫀쿠 먹으려면 집에서 먹냐겠는데 키키키윽.
아니 이거 무조건 이래야 돼요? 무조건 입이 이렇게 검해지는 수모를 겪으면서 여성분들이 이거를 먹는 거야?
코코킴으로 확대 가능.
아 진짜 여자들아 대답해줘. 진짜 이런 수모 겪으면서 먹는 거라고? 아 그래요? 사귀는 사이면 남친이 뭐, 뭐 알바야? 내가 두쫀쿠를 먹고 싶은데 남친이 이해를 해야지.
냉장고에 넣어둔 두쫀쿠 먹은 사람 누구야 나와.
근데 썸이면 좀 곤란할 수도 있어.
저도 몽슬 먹을 때 입에 닿는.
썸남 앞에서는 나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벌써 달달한 게 물린다. 벌써 물려 여러분들. 두쫀쿠는 평가드리자면 오 점 만점에 전자레인지 돌린 거 기준으로 네 개 드릴게요. 전자레인지 안 돌렸을 때는 세 개 정도 주고 싶었는데 세 개 아니? 두 개? 두 개 주려고 했었는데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확 달라져서 식감도 확 달라지고 씹을 때도 이가 약간 질겅질겅 많이 씹은 느낌 날 정도로 질겅질겅한 느낌이었거든요. 쫀득이 아니고 질겅 쿠키, 질겅 여물 쿠키였는데 전자레인지 돌리고 나니까 괜찮아졌어. 자, 그 다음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먹어볼게요. 두바이 초코 쿠키. 두바이 쫀득 쿠키에서 내가 궁금했던 게 쿠키가 아니잖아. 얘가 진짜 두초쿠, 두바이 초코 쿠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까만 초코인데요.
아니, 쫀득 쿠키는 겉에가 마시멜로라서 아마 좀 데워야 됐던 것 같고 나머지는 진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참고로 이거는 두바이 초코 쿠키 오천팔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어, 여기 들어있다. 근데 카다이프 이런 건 아니고 뭔가 초록색이 들어있어요.
그거 처음 만든 제과점 이름이 몬드쿠키라 이름 붙여서 두.
질감이 안 살아있고 약간 갈았나봐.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피스타치오 맛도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아 초코 맛이 너무 난다. 저는 사실 죄송한 말이지만 여성분들 귀 막으세요. 전 초코를 별로 안 좋아해요. 지금 제 비주얼이 <laughs> 초코를 되게 좋아하게 생겼죠? 아 죄송해요. 아, 초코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러면서 캠 보는데 뭐 초코 존나 좋아하는 사람이 화면 안에 있네? 오히려 두바이 쫀득쿠키 같은 경우에는 본체가 안에 카다이프라 가지고 맛이 뭐 고소하고 바삭하고 괜찮았던 것 같은데 초코 쿠키는 너무 달아서 제 스타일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자, 그 다음 두바이 소금빵. 두바이 소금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소금빵은 그 플레인한 소금이 뭐 세 알 이렇게 붙어있는 소금빵이겠지만 요즘 카페에 가면은 소금빵이 온갖 고문을 당해서 이브이형 진화를 많이 했습니다. 무슨 명란 마, 마요 소금빵, 뭐 피자 무슨 소금빵, 뭐 초코 소금빵, 트러플 소금빵, 온갖 소금빵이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두바이 소금빵도 놀랄 일은 아니죠. 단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 카다이프가 아 카다이프가 장관이야. 와, 카다이프가 꽉꽉 채워져 있는 두바이 소금빵 가격이 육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여기 봤더니 쬐끄만 해도 육천오백 원, 팔천 원 이랬는데 상대적으로 상당히 괜찮다고 느꼈어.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와 카다이프와 소금빵 생각보다는 조화롭지 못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냥 난 소금빵 좋아하거든? 그냥 소금빵만 먹으면은 나았을 것 같고 뭐 초코도 초콜릿으로 먹었으면 나았을 것 같고 카다이프 카다이프로 먹었으면 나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떠한 하나의 세대 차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지금 먹으면서 씁쓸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씁쓸한 맛이에요. 먹으면서 계속 드는 게 엄마를 닮아가고 있어. 나 예전에 뿌링클 먹을 때 엄마 아빠가 그게 맛있니? 과자 같은 맛 나고 그거 왜 이렇게 비싸? 이러면서 엽떡도 못 시키게 하고 뿌링클 못 시키게 하고 엄마 아빠 그랬었는데 지금 그 엄마 아빠의 심정? 그런 거를 뭔가 느끼는 것 같아. 인순이들아, 이거 좋아해? 이거 그렇게 맛있어? 이게 <laughs> 여미새 탈락이라고. 나는 두쫀쿠 마음껏 사줄 수 있는데 난 먹지는 못해. 같이 먹진 못하겠어. 그래도 사줄 순 있어. 자, 다음입니다. 두바이 초코 붕어빵. 요즘에 이제 붕어빵도 여러 가지 이런 거를 파는데 두바이 초코 붕어빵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또 이렇게 사왔습니다. 가격은 얼마 같으세요? <laughs> 두바이 초코 붕어빵 얼마 같으세요, 여러분들? 무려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 두바이 초코 붕어빵. 자, 한번 안에 어떻게 생긴지 보여드릴게요. 아니, 붕어빵은 세 마리에 천 원이 국룰 아닙니까? 알이 꽉 차있긴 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제가 먹은 카다이프류 중에선 제일 맛있긴 해. 이게 인정하기 싫지만. 요 겉에가 약간 페스츄리 같은 거거든요? 근데 진짜 붕어빵이 아니고 페스츄리 빵 같은 약간 달달한 빵인데, 내가 봤을 때 두쫀쿠도 그렇고 이 카다이프는 감싸는 게 약간 달달하긴 해야 되는 것 같아. 소금빵은 약간 짭짤한 빵이잖아요. 그래서 살짝 그 두 맛이 튀는 느낌이 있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카다이프랑 달달한 빵이랑 조화가 더 잘 되는 느낌이라 조합 자체는 요게 좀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카다이프도 너무 달지 않고 약간 고급진 카다이프 맛이 나요. 요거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가격이 피자 한 판 가격이에요. 잉순아, 잉순아 카다이프 그렇게 맛있어? 잉순이들아 이거 먹지 마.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요? 안성재님 거 먹고 싶어. 아니, 안성재님의 두바이 쫀득쿠키가 먹고 싶어. 두란마리를 먹고 싶어. 이거 너무 달고 두란마리가 딱 좋은 것 같아. 시용아, 그 다 아시고 만드신 거 아닐까? 저는 안성재님 탈락이실 거라 생각했는데 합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달아. 아 이게 뭐야. 아우. 하지만 아직 하나 더 남아있는데요. 바로 두바이 초코 도넛과 두바이 말차 도넛, 노티드에서 나온 도넛입니다. 짜자잔. 귀여운 그림이 있는데요. 초코 두바이 도넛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아, 안에 들어있네. 어? 근데 얘는 좀 뭐라 해야 되지? 다른 애들에 비해서 바삭한 그 느낌이 아니고 약간 녹진한 느낌, 게 내장 같은. <gasps> 게딱지에 밥 비벼 먹고 싶다. <laughs> 게딱지에 밥 비벼 먹고 싶어. 양념게장 먹고 싶어. 흰 쌀밥에다가 먹고 싶어. 나 배가 부른가 봐요, 여러분들. 나 지금 배가 부른가 봐. 막 몸에서 거부해, 이 맛을. 지금 근데 이게 물리적 포만감보단 지금 화학적 포만감이 가득 찬 거 같아. 뇌에서 지금 이거 먹지 말라고 막 신호를 보내고 있어. 이거를 진짜 사 먹어, 이거를 막 만 원씩 주면서 사 먹는다고? 거짓말이지. 진짜로 이거는 거대한 음모가 있는 거 아니냐고. 두쫀쿠 사 먹을게 만 원만 한 다음에 이삭 토스트 가가지고 토스트 하나 먹어준 다음에 키링 하나 사고, 어?
나 방송 보면서 먹으려고 오늘 오픈런도 갔다 왔는데.
진짜야?
입 다물고 두바이 도넛 먹어 잉투버시.
음.
음. 음. 근데 이게 노티드. 근데 이 노티드 도넛 자체가 확실히 완성도가 제일 높은 느낌이긴 하네요. 먹어봤을 때 완성도는 높다. 근데 아직 아직 한 개 남았습니다. 말차 도넛이 남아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게장에 밥 비벼 먹고 싶지 김치찌개 먹고 싶고.
밥버거 먹고 싶어. 밥버거 이걸로 세 개 살 수 있어요. <laughs> 두 개? 아, 두 개로 할게요. 봉구스 밥버거 두 개 사 먹을 수 있어. 와, 봉구스 밥버거에 딱 누른 다음에 이제 숟가락으로 딱 풀면은 이제 밥에다가 스팸에다가 치즈에다가 그 볶은 김치 싹 들어있는데 약간 느끼할 때 딱 볶은 김치가 잡아주고 그 단무지 딱 씹히면서 아, 청양 불고기 밥버거 이런 거 진짜 맛있거든요.
시원한 파김치 한 가닥 곁들여볼까요? 현실은 두바이 밥버거.
마지막 힘내보겠습니다. 마지막 말차 두바이 도넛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진짜 이제 유행을 다 때려박은 거죠. 두바이에다가 말차까지 뭐 하나 걸려라 걸려라 식의 운영을 했는데요. 안으로 일단 갈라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와, 이제 징글징글하다. 그만 나와. 그만 나와. 카다이프 그만해. 제발 그만해. 심지어 엄청 초록색이야. 아, 머리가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진짜 지지 지지 치겠습니다.
빨간 김치.
진짜 지지. 나 지금 약간 미국에서 한 삼 주 여행한 정도의 혈중 농도가 약간 됐어.
역시 프로시네요. 결국 다 한입씩 했다. 맛있어.
아, 너무 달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너무 내, 내려야겠다. 카다이프 대항마 비비고 파김치 데려왔습니다. 아, 와, 탈 것 같아. 아, 너무 달았다. 제가 봤을 때 순위를 매기자면 두쫀쿠 일 위, 오 초 전자레인지에 돌린 두쫀쿠, 이 등은 두바이 초코 붕어빵? 만 이천 원이라는 너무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지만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다. 근데 이건 붕어빵에 탈을 쓴 그냥 빵이죠. 두바이 페스츄리? 요게 이 위. 삼 등은 요거 노티드 도넛. 근데 말차 말고, 말차는 개인적으로 별로인 것 같아. 두바이 이 카다이프라 해야 돼. 이 속은 달달한 거랑 항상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는 말차는 약간 씁쓸해서 별로였고, 요거 가성비랑 완성도랑 맛이랑 브랜드 뭐 이런 걸 진짜 다 따졌을 때는 요거를 먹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두바이 초코 쿠키는 전바점이 되게 많거든요. 브랜드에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 각 카페마다 레시피도 다르고 맛도 미세하게 다르고, 그래서 진짜 안전하게 가실 거면은 저는 요거 추천드립니다. 두바이 초코 도넛 육천오백 원 노티드에서 파는. 근데 말차는 비추. 그리고 지금 삼 위까지 했죠. 사 위는 전자레인지에 안 돌린 두바이 쫀득 쿠키입니다. 사 등이고요. 오 등은 없습니다. 나머지는 탈락입니다. 오늘 이렇게 두바이 쫀득 쿠키 그리고 두바이 쫀득 파생되는 그런 음식들 먹어봤는데요. 제가 먹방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잘 먹는 기술이 부족해가지고 맛있는 것도 제가 맛있게 못 먹은 것 같아서 일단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근데 솔직히 그 정도인가? <laughs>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뭐 그냥 사 먹을 거는 뭐 두바이 쫀득 쿠키 정도? 카페에서 사가지고 이틀 삼 일에 걸쳐서 먹으면
근데 주로 십만 원어치 한 번에 먹진 않긴 해. 한 덩이 먹고 맛있어 하긴 해.
아, 오늘은 진 것 같습니다. 하, 정말 아쉽지만 다음에 다른 다양한 메뉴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그대로 내 집에 가져가고 싶다 하.
그 정도인가? 진짜?